기업의 해외 마케팅 지원이 필요하시다면 이 사업을 활용해보세요. 제주특별자치도에서는 제십삼 회 제주 수출인의 날을 맞이하여 제주 수출 증대 및 해외 시장 개척에 기여한 유공기업 및 유공자를 발굴하고 포상하기 위하여 제십삼 회 제주 수출인의 날 포상계획을 공고합니다. 추진 배경은 제주 수출 중소기업인과 종사자의 사기 진작과 수출 진흥 분위기 확산을 위하여 매년 십이월 둘째 주 수요일을 제주 수출인의 날로 운영하며 올해는 행사장 일정 등으로 둘째 주 화요일에 행사를 추진합니다. 수출 확대 및 해외 시장 개척 등에 기여한 유공기업을 발굴 포상하고 이에 대한 공로를 격려하여 기업 해외 진출 진흥 계기를 마련합니다. 포상 종류 및 규모 변경 사항은 도내 기업의 지속적인 수출활동 지원을 위해 연속 수출 기업에 대한 포상 신설이며 자세한 사항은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포상 대상은 수출기업과 수출 유공자로 구분되며 신청 자격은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포상 제외 대상은 최근 삼 년 이내 무역의 날 정부 포상 또는 제주도 포상을 받은 기업이며 단 동일 포상이 아닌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사회적 무례야기, 지역사회 기여도 등을 감안할 때 포상이 합당치 않다고 판단되어 공적심사위원회에서 부적격으로 심사한 경우 제외됩니다. 수출기업 신청 자격은 통상물류과 자체 심사며 수출 유공자 신청 자격은 일 차 통상물류과 자체 심사, 이 차 제주특별자치도 공적심사위원회 최종 심사입니다. 심사 기준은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수출 실적 산정 기간은 당해연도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까지, 전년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까지, 전전년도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수출 실적 인정 범위는 대외무역법에 의한 직접 수출, 간접 수출, 외국인 도수출, 용역 수출 등 광의 개념으로 산정하되 수입 상품의 단순 재판매 실적은 제외됩니다. 수출 실적 확인은 신청업체에서 제출한 수출 실적 증빙 자료에 의하여 확인하며 기타 수출은 주거래 외국환은행장의 확인 실적을 인정합니다. 신청서 접수기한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 열여덟 시까지며 신청서 접수처는 제주특별자치도청 통상물류과의 우편 또는 직접 제출이며 마감일 도착분까지 유효합니다. 주소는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수출기업 신청 방식은 수출기업에서 직접 신청, 수출 유공자 신청 방식은 수출기업, 협회 등 소속기관에서 추천입니다. 제출 서류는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포상기업 우대는 제주특별자치도가 지원하는 각종 수출 지원사업 수혜 대상자 선정평가 시 가점이 부여됩니다. 지원사업별 추진계획 수립 또는 심사기준 설정 시 반영되며 무역의 날 수출탑 수상기업도 동일한 기준으로 반영됩니다. 추진 근거는 제주특별자치도 수출진흥 및 통상협력에 관한 조례 제이십 조의 삼 및 제이십일 조 이천이십삼 년도 제주특별자치도 정기포상 운영계획 알림입니다. 향후 일정은 포상계획 공고 및 공적조서 접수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 화요일부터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까지, 수출 실적 검증 등 서류 심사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초까지, 공적심사위원회 심사 포상 대상자 확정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까지, 유공기업 및 유공자 포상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화요일까지입니다. 수출유공기업 포상 신청서와 공고문은 기업마당 홈페이지 접속 후 제주 수출인의 날 검색, 제십삼 회 제주 수출인의 날 포상계획 공고 클릭, 하단 첨부 파일을 내려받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드툴은 동남아시아 수출 기업들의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매 전환율의 직접적인 성과를 보여주는 동남아시아 마케팅 애드툴. 마케팅이 고민이시라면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이메일과 블로그로 문의주세요. 정부에서 주관하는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 및 창업 프로그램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